아, 아침 일찍 와서 수업 끝나고 지금 마카오를 갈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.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유튜브 때문에 마카오 가는 거를 찍는 게 나을 것 같긴 했는데 약간 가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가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마카오 갈 이유를 생각해 봤거든요? 근데 그냥 유튜브 찍는 거 말고는 없더라고요. 뭔가 거짓으로 찍기는 싫어가지고. 꼭 이렇게 줄 서 있는데 앞에서는 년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야. 년 아니면 노. 오랜만에 낮은 버스. 여기가 원래 에비스 전문점이었는데 없어졌네요. 한국 가게도 있는데 어, 치킨 치맥. 어, 여기 깔끔하고 보기는 좋은데 이쪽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약간 더 로컬스러운 곳이 있습니다. 저기 열었는데 날이 더워서 맥주 한잔 하고 싶은데 지금 여기가 벌써 세 번째, 지금 걸으면서 세 번째 한국 식당인데 음, 메뉴도 샐러드가 무슨 만 육천 원이네. 김밥 팔십팔, 약 만 사천 원 정도 하는데 음, 너무 비싸다 여기. 술도 있고. 아, 막, 음,
Two draft beer, two draft is eighty-eight dollar after four o'clock in ten minutes.
음, 어, ten minutes.
Yes. <laughs> And one is fifty-two dollar.
One is fifty-two. Then this one and then two draft beer, eighty-eight one.
Okay. Okay, no problem.
ten minutes later.
<laughs> Aloo tikki chaat.
<laughs> ten minutes later.
That's okay, no problem.
<laughs> 뭐지 이게? 난생 처음 먹어보는 음식입니다. 개빡세네. Sorry, can you explain what is this? It's a potato
Potato patty. Yes, potato patty.
patty. And then what is sauce? Is it spinach?
Uh, mint. Uh, yeah, no Spanish mint.
Mint? I mean.
Mint. The onions, uh, raw onions, tomatoes, or uh, chickpeas, and uh, three kind of sauce: sweet sauce, mint sauce, chili sauce. Yeah, yeah, and uh, yogurt.
Thank you so much. You go. Ah, that's right. A little bit sour.
Yes, yes, yes. Yeah, yeah.
Ah, thank you, thank you.
Is that a good?
Good, good.
Yeah.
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 Thank you. ਘਾਟਾ ਪੈਂਦਾ ਵਾ ਵੀ ਹੁਣ ਪਾਸਪੋਰਟਾਂ ਨੂੰ ਕਿੰਨੇ benefit ਕਿਉਂ ਕਰਦੇ ਕਿਉਂਕਿ ninety nine.
아까 제가 세 개라고 했는데 네 개였습니다. 아, 여기가 한영재. 어, 천 원? 어.
원래 사십오 달러인데 십구 달러. Big sale하는 딱 하나 남은 한국 고구마. 나머지는 일본산이에요. 요가 하고 혼자서 이제 좀 돌아다녔지. 유튜브 찍는다고. 뜨거워. 어, 뜨거운 물 나오네. 좋다. <laughs>
삶아 큰 냄비에.
내가 삶으라고?
너가 삶은 척해.
아니, 어차피 내 집도 아닌데 뭐 어차피 너네 집 놀러 온 걸로 한 건데. <laughs> 아, 그래, 내가 해볼게 한번. 어씨, 왜 이렇게 무거워.
근데 하나도 안 써봤어. 무섭잖아. 뭐가 들었을지.
썼다, 그치. 약, 얘네들 약도 많이 하니까.
너 고구마. 나는 없는 듯이.
고구마 내가 생고구마 얼마나 맛있는지 보여줄게. 너 먹, 먹어볼래?
아니, 호박고구마야?
모르겠어. 나 생만 먹어봤어.
아니, 안 먹어봤어.
생밤도 안 먹어봤어?
어. 아, 생밤.
응.
밤은, 아니,
똑같아. 먹어봐. 개맛있어.
이거 찍으려고 억지로 양파 먹는 <laughs> 그런 느낌이.
아니야. 개맛있어.
얼굴이 그런 표정이 아니야. 표정 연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맛있어. 아, 냄새 좋다. 계란. 고구마 말고 옆에 계란 냄새.
물 거기 싱크대 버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두 개가 있네요. 그리고 공용 주방 같은 거 가운데 있고. 커피 향 맡으라고 가루도 주시고, 이거는 물 안 탄 거 커피 쿠키? 그래서 오십 달러 나왔습니다.
아요. Hello.